네, 여기 율량동 그 동청주 세무서, 그 다음에 증평 나가는 상리사거리, 바람막이, 그리고 대원 칸타빌 인근에 있는 상가주택 건물입니다. 상가주택 건물의 사 층, 그 주인 세대가 그 되게 큰 주인 세대처럼 이렇게 주인 세대 사 층에 이제 여기가 넓다 보니까 몇 가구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지금 사십 평형, 삼십팔 평에서 아파트 평수로 사십 평형 정도 구조의 방은 큰 방 두 개, 큰 거실, 그리고 큰 주방, 화장실 두 개, 여기 월세로다가, 어, 임대하고 있으니까 여기는 그 뭐 상가주택이고 대로변이다 보니까 사 인 가족이나 뭐 상점과 영업과 관련해서 근처에서 영업하시면서 주택을 얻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또 이쪽에 이제 내수나 증평, 오창 쪽이 가까우니까 여기에 그 공장이나 회사 쪽에 숙소로다가 이렇게 외지 분들 직원들 숙소로다가 잠자고 간단한 요리 해먹고 하는 그런 곳으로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한 여기 어떤 뭐 주택으로 쓰면서 홈쇼핑이나 무슨 사무실 용도로다가 어떤 작업이 필요하시거나 그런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, 어, 임시로 거주하고 계신 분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바로 빼드릴 수 있고 즉시 입주 가능한 집입니다. 방 크기 보셨죠? 이런 그 안방 정도의 크기가 두 개 정도. 여기 현관 있고 전실입니다. 신발장 크기 한번 보여드리고 들어갈게요. 엘리베이터 있고요. 신축 건물이고 아주 깨끗합니다. 통창으로 넓은 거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가격은, 어, 보증금 삼천오백에 월세 팔십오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